로비 하나. 로비 외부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잘 찍혀주자.
하나 더. 아니야?
아씨, 왜 총 왜 이렇게 못 쏴?
OpFor has located a bomb.
그 큰타 컷, 큰타 컷. 큰타 잡.
확인내고 빠져. 들어가거나 빠져, 들어가거나 빠져야 돼.
빨리 빨리 뺄게.
누구야?
매버릭 다운이야.
매버링, 매버링.
그럼
안방에 하나 있는 것 같거든?
외벽 풀려요.
IQ 에이스.
외벽 에이스가 쏘름.
신게 있어?
흰게 없다. 흰게 없어, 지금. 일단 클리어.
에이스가 또 왔어, 외벽.
그냥 안방 쪽에다가 10분 던져라.
IQ 있는데.
아니면, 아니야, 괜찮으니까 그냥 던져라.
외벽 뚫렸다.
어차피 쟤네 IQ 탐지 않아, 탐지 않아.
아니 외벽, 아니 외벽 사라면 던질게.
아,
하나 누구 있어?
저 어디서 찍는 게 저거 캠? 아, 저 외부구나.
저거 외부야. 외부, 안방 외부. 하나 안방이고.
들어왔다. 무기고, 아, 무기고에서 무기고 있었다. 아, 스트레스.
그냥 안방 10분 뚫어, 그냥. 뭐, 안방이나 10분.
야, 아니다. 뭐 좀 하나 때려놓음.
야, 안방 하나 들어갔다.
안방에 들어왔다고?
어, 그런 거 같아, 지금.
그 큰타 안 빠졌는데 큰타
Down to 15 seconds.
설한다.
내가 죽였어.
올 것 같아서.
Bomb defuser in place.
와!
아,
안방 돌아야 돼, 돌아야 돼, 무기고 돌아야 돼, 무기고 돌아야 돼.
어? 떼쳐, 떼쳐, 떼쳐야.
아, 꼈어 이제.
떼쳐. 떼쳐 왜?
너 위치 들켰다, 승현아.
나이스.
OpFor last stop standing.
한 명 해체하고 한 명씩 가봐.
어, 한 명 해체하고 한 명 가야 돼.
내가 했지.
Defuser located.
저기,
Disable it.
잡음.
나이스.
나이스.
해체 중.
오, 김승현.
와, 김승현 8kill.
Friendly destroy the defuser.
와, 근데 지렸다.
Mission successful.
그거 트로피 잡는 거.